셋, 둘, 변신 안 하세요, 근데?
다시, 다시.
아, 변신하시면 제가 꽂을게요.
네.
힝, 속았지?
제가 하지마. 제가 악사인 걸 까먹었어요.
<laughs> 아, 빡빡.
다 적이야. 세상 믿을 사람 아무도 없어. 아무도 믿지 않아.
빡빡네.
아무도 믿지 않아.
그대기.
저는 안 돼. 계단 내려와요.
어미, 어미, 어미. 아, 근데 어미 갔다.
아하하하.
땡기려면 빨리 땡겼어야 합니다, 선생님.
응, 어미 가버렸어.
강화 들어갑니다.
그냥 뭐야.
뒤로 오세요, 뒤로.
야, 황파 어디가?
애들 나기 전에 뒤로 오세요. 따로 잡아요.
쳇, 쳇, 쳇. 됐어. 지금 땡기면 구데기. 뭐야, 왜 서 있지? 원래 서 있는.
지금
아, 구데기 왔어요! 그거 나갔다 올까요?
어떡하지?
죽여, 죽여.
아니, 저거잖아요. 강화 들어가잖아.
죽이고 나갔다 오면 되지.
아유, 오케이.
난 그냥 나가야지.
<laughs>
이거 ASR 온 거 맞아요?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는 거는 금방 들어가니까.
전 희망이 없습니다. 근데
어, 사장님 나가셔야 돼요.
아, 네, 도망가.
오우씨.
야. 아, 들어가서 못 벗어나고.
하나님 봐주세요.
네, 보고 있어요. 들어오세요.
네.
네. 고고고고고고.
자신 있게 하십시오. 아까처럼. 그냥 탱커를 빡빡 해야 된다.
귀가 죽었어, 우방님. 기 죽지 마.
누가 기가 죽었다고요?
아닌가? <laughs> 아니 말고. 아이고, 세상에.
첫 안광이다. 아, 말도 안 돼. 씨. Thank you. 이동해줘서 황파를 두 번 맞아주다니. 넌 착한 몹이 없어.
오른쪽 잡아야 돼요. 진드기 잡아야 돼요.
저기 top 들어가려면 잡아야 돼서. 아, 이 유연의 차이다 이건.
굉장해.
황파 다행 터지지 않았다.
아,
뭐 맞았어요?
아야.
가시 놓친 창이요.
되게 아프네.
엄청 아프다. 강화 들어가니까 약간 미친 거 같네. 이 13단인데?
탱커님, 그 좁은 길에 혼자 먼저 내려가시면 딜러들이 다 밟고 가야 됩니다, 이제.
맞아. 여기 넓으니까 원래는 여기 좀 쓰시다가 촉수 다 잡으면 그때 같이 이동하는.
딜을 못해. 아이고야.
Go! Let's go, let's go.
이게 바닥이 첫 틱은 별로 안 아픈데 두 번째 틱부터 말도 안 되게 피가 많이 빠지거든.
요거 근데 너무 빨리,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이게 이렇게 가면
바닥 생기면 이동하시면 돼요.
밑에서 깔 데가 없어요.
몹들 구분은 하고 있지.
뒤로 좀 지금 거기서 잡으면 애드나니까.
<laughs> 고고고고, 슬슬
네.
슬슬 고, 슬슬.
내려가시죠. 쭉 내려가시죠, 이제.
피통 얼마 안 남았어.
그만.
<laughs>
그러니까 몹 피 빠지는 <laughs> 속도 보면서 네가 위치를 잘 조절을 해줘야 된다.
네. 단우장 죽지 마.
자, 이제 차단 순서. <laughs>
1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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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탱,
이런 것도 자꾸 연습해 보시면 네, 글로벌 가셔도 좋으니까.
1탱 2약사. 그러니까 마이크를 사라고요. 아, 마이크를 키라고요.
마이크를 안 할 거면은 채팅이라도 좀 치고.
맞아.
바닥은 피해야죠.
제가 쫄차단 볼게요.
제가 잘랐어요, 이거.
웨이브 조심하세요.
다음 한우장. 아, 뒤에 거기 쫄 나와요.
네, 앞.
뭐야, 어딨지? 여기 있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아, 죽네. 차단 다 빠졌어요.
얍.
납,
바닥은 피해야죠.
이번에 제가 할게요.
납.
웨이브 조심하세요.
갑시다.
더비 더비.
다비다비.
더비 스프리.
드비드비. 더비 프리. 프리.
더비 스프리.
뒤에 거 애드 안 나게 조심하시면서 이게 강화가 들어가니까. 오케이. 자,
그자.
그리고 이제 처음 전투 시작하실 때는 같이 시작할 수 있게 빠르게 풀링 해주시고. 딱. 아우 씨.
자, 오케이, 좋아요.
와우. 아이고. 으아, 저 질병 해제 좀 해주세요.
실명 해제. 양조님 해제.
아, 클릭을 했는데 엄한 놈이 클릭됐네. 씨. 망했네. 편없구나.
도망가세요. 충격파.
즉, 오케이.
충격파.
와우.
충격파.
빅포. <laughs> 요, 방금 카레전이. 선생님, 조심, 조심.
와. 근데 여기서 이게 실합니까?
왜요?
안광 쓰자마자
충격파.
걸려가지고 못 썼어. 너무 아깝네.
네.
안다리가요. 안 맞네.
안 맞네, 안 맞네. 고고. 금이, 금이, 금이. 금이, 금이, 금이. 제가 붙어드림. 금이 죽었어요.
얍.
이런 거 풀링할 때 양조는 도발하면 몹이 이동 속도가 빨라지잖아.
충격파.
아, 그래요?
예.
50% 빨라짐.
오, 그건 몰랐네. 지금 강한 게 들어갔어요. 거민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그 아까처럼 제일 앞에 있는 애를 도발로 땡기지 말고 그냥 앞에 있는 애는 몸풀하고 뒤에 있는 애를 도발로 땡기면은 빨리 모이겠지.
그런 것도 있구나. 양조 되게 좋네.
그냥 양조 도발만 이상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좋을 때도 있고 불편할 때도 있고 그래요.
아, 그건 그렇겠네요. 괴저가 쌓일 때.
역시 도발에도 술을 먹이나?
어.
어허.
블러드 5분 남았어요.
냠.
얌.
냠냠.
얼굴에 힘을 내. 어서 앞으로 가. 얼굴에 힘을 내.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이들은 누구나 빨리 더
제가 할게요 이번에.
안 돼.
아, 타코님도 안 썼구나.
어디 어디 울지마 힘을 내 이렇게. 이거 제가 쓸게요. 아, 너무 빨랐다.
왜 안강만 쓰면 쟤들은 뼈보호막을 쓰는 거야? 이 망할 놈.
<laughs>
<laughs> 진짜 두 번이나.
아, 제가 바꿨죠. <laughs> 제가 해골 2 보겠습니다.
제가 별 2 볼게요.
별 1 쳐볼게요.
그러면 해골 1탱.
랩이 아니라 이걸 탱이 정해줘야 된다고.
<laughs> 아우, 금방
몸짓 캐스팅 따윈 없다 너희에게. 하지만 딜은 내가 꼴찌네.
자차 잡아야겠는데요?
4차 가죠? 네. 2분 넘게 남았네.
셋, 둘, 하나.
고고. 저거 해제가 탱만 되죠? 질병이죠?
예, 병입니다.
예.
바닥은 피해야죠.
저 어디까지 가세요? <laughs>
저 뒤에 거 제가 없앨게요.
여기 뭐 많이 남았는데요, 뒤에?
아, 그럼 저건 어떻게 지워요? 제가 지울게요.
특수기술 나와요.
아이야. 진치물을 들고 왔지. 잘했죠?
얍.
얍.
야, 베이비.
얍.
처음으로 안 걸렸지만 딜할 수 있는 스킬이 없다.
<laughs>
슬프다. <laughs> 아, 안 돼. 맞았어. 병 걸렸어요.
양말이 안 돼. 아, 풀기 안 오네. 까비, 어쩔 수 없.
전 안 썼어요.
아, 예?
<laughs>
앙칼림이 안 써서 늦게 죽었네.
응?
이제 탈퇴 쓸 수 있어. 이제 쓸 수 있.
아, 앙칼림이. 아, 탈 때 근데 좀 시간 기니까 인정입니다.
네, 맞아요.
4분 콜기죠?
근데 어차피 안광 쓰면은
아.
아니,
<laughs>
아.
안경 먼저 쓰고 탈퇴 쓰면 더 길어지잖아요. <laughs>
아. 아.
둘, 하나.
블러드 40초 남았어.
돌진옵니다. 빠지세요.
소화불량 와요.
발광 보고 써야지.
<laughs> 맞았다. <laughs> 왜? 난다. 저 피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돌진옵니다.
어떻게 피하지?
빠지세요.
뭐요?
저거요. 소화불량.
양조는 그냥 뒤로 구르게 하면 돼요.
이요.
이러면 저희가 뒤에 숨을 데가 없잖아요.
발광와요.
발광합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아, 이럴 때 이감 걸리지 마라, 제발. 미친 거 아닌가? 이게 이감이 걸린다고? 내가 발른다.
천천히.
소화불량 와요, 소화불량. 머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돌진옵니다. 빠지세요.
내려와셔.
에이, 네.
가자. 3상은 안 되겠지? <laughs> 2상을 노려볼까요?
시크론 할 수 있을까요?
가능하죠. 왜 못해요?
지금 빨갈 때 정화주 한 번씩 드시면 됩니다. 딱콩 그냥 맞고.
응.
정화주.
훔쳐봐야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죠. 한 대 또 맞으면 또 정화주. 그러니까 안 아프죠?
피가 훨씬 덜 빠지는데?
그죠? 딜이 왜 이래?
그거 간우장 저기서 딜뻥하고 있는데?
야, 딜뻥이 아니라 버블모.
<laughs>
진정한 딜러였다.
아, 딜뻥하네. <laughs> 제가 지렁이 2번 차단하겠습니다.
저는 파멸자 1차단.
그러면 지렁이 1차단 탱.
아까랑 똑같이.
네. 지렁이 1차단 탱.
별 2차단 한우님.
지렁이는 스턴 들어가니까 아니면 스턴해.
파멸자도 어글 한번 먹어주세요. 아, 진짜. 뒤에 어글 조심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정말.
요 가운데.
네, 저기 해골. 비격 있으신 분. 다음 비격 제가 쓸게요. 80.
죽어라.
하나님이 죽으셨다. 타타.
오케이.
고고.
1차단 탱고니. 오지마. 왜 나한테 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쁜 놈들아.
아, 차단 다 빠졌어요.
잡았어요.
네.
우와. 어우, 저거 나 때려요. 황파. 나이스 황파. 황파 좋아.
잘랐어요. 이동, 이동. 저 거의 다 죽어가요. 아.
숨었다.
갑시다. 순간 이동하러 가요. 도도도도.
여기 뼈다귀 위에 올라가면 순간이동해요.
맞아요.
여기 역삼 있는.
어우, 이 진짜 고인물 플레이 아닙니까?
어? 패치됐나?
뭐 안 오지?
올라오세요, 일로. 여기. 아, 그렇지.
네.
왜 나 때려? 나 때리지 마.
끼끼끼끼.
다 풀, 없어요.
해제.
바로 나가면 돼요.
랩 고고. 똑같이 지렁이 2차단 볼게요.
네. 저 별 1차단.
죄송. 내가 2차단이야. 1이 잡아야 되나요?
지금 뒤에 안, 괜찮아요. 들어가셔도 돼요.
네, 갑시다.
자, 몰랑글자.
그자.
와, 한번 터졌어. 조심해요.
좋겠다.
도망갈게요, 일단 어글 때문에.
아, 이런.
저기 선생님 보통은 쫄을 잡고 가셔야 됩니다.
<laughs>
이게
나 왜,
탱이 근처에 없으면은 <coughs> 딜러들이 저 디버프가 막 쌓이거든.
맞아요. 멀리 있는 건 어글 잡기 힘드니까. 어글이 튀더라도 혹시나 나가서 두 마리 먼저 잡을까요?
아, 네.
예, 그래야 문이 먼저 열립니다.
네.
네.
아, 아니구나. 이제 패치됐지.
이상의 냄새가 납니다.
좋아요.
이상한 냄새가 납니다.
광기 눈길.
광눈, 심눈.
전 침손이거든요. <laughs>
손길인데요.
아, 맞네.
충격파.
광기.
광눈,
조심하.
안녕,
아, 전멸이 쿨이 딱 안 왔네. 오.
심손,
오, 심장 쫄깃. 뒤에 한 마리 더, 두 마리 더 잡아야 되나?
예.
네. 일탱,
일땡. 이악.
납.
아, 근데 도저히 끊었어. 한 마리 더.
여기 조심. 에드나요.
1.59. 1.59 딱 맞네.
제 에드나면
네.
뒤에 지렁이까지 애들하니까 조심하세요.
맞아. 세 마리가 같이 빡. 지옥도 바뀌어지고.
하느님? 아, 그자.
다음 저.
얍.
죽어라. 고고, 고고.
아, 이상 힘든다? 아,
이상, 이상고, 이상고, 이상고. 불클, 불쿨. 아, 불옴, 불옴.
폭군 아니라서 됐다.
아유, 안 되겠네요.
얍.
네, 뭐라고요?
아유, 안 되겠네요. <laughs>
왜 안 돼요?
폭군 아니라서 될 수 있어요.
AS 성공쟁.
셋, 둘, 하나.
비싼 물약 빨아. 나라님을 위하여 비싼 물약을 빨았습니다.
왜 그랬어요?
이장 만들어 주려고.
웨이브 조심하세요. 뭉치세요.
아유, 평온 잘 터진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나왔어요.
네.
안녕.
다 패죽여.
떠났어요.
다 패죽여. 다 패죽여.
웨이브 조심하세요. 뭉치세요.
빨리 와주세요. <laughs> 뭔 소리지?
웨이브 조심하세요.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요?
황파가 안 떠져요.
이환 형제.
맞췄다. 근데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황파 중독 걸린 것 같아.
말김.
뭉치세요.
우와. <laughs>
웨이브 조심하세요.
<laughs>
아, 봤습니까? 제 현란한 아재빔 드리블을?
굉장해. 이거 막졸, 막졸.
과연?
좋아! 예, 이상! 예! 이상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이상해.
아유, 보공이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보공추.
반지 드실